안녕하세요. 송은실 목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오늘날의 깃발과 동일한 성경시대의 기도와, 기호와 군기의 의미에 대하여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이 기호와 군기가 성경에서 사용되어진 사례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호와 군기의 의미를 복습하면 기호와 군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죠. 주님은 나의 깃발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적 아브라함인 우리들에게 깃발을 맡기셨고 이 깃발이 찾아질 때 부르심과 영적 위치와 승진이 있을 것에 대하여 나누었습니다. 기호와 군기가 성경에 사용되어진 첫 번째 사례는 그들이 누구에게 속했는지를 나타냅니다. 성경에서 깃발을 처음 사용한 것을 민수기 이 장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그들이 군기 아래에 진을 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영에서 출발할 때 이스라엘 각 지파와 군대는 기호를 가진 독특한 군기 주위에 모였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신분과 그들이 어느 지파에 속했는지는 군기를 통하여 알 수 있었습니다. 자, 민수기 이 장 일 절 이 절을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백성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여러분, 제가 오늘은 메시지, 메시지 성경을 사용할 거고요. 여러분들께서 민수기 이 장 전체를 읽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아, 민수기 이 장을 제가 요약하면 하나님의 성막, 법궤가 있고요. 법궤를 중심으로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책임져야 될 레위인들이 이렇게 진을 칩니다. 특별히 동쪽은 제사장 가문인 모세와 아론, 그의 아들들이 진을 치고, 어, 서쪽, 남쪽, 북쪽은 게르손, 고핫, 므라리 가문이 진을 칩니다. 그리고 아, 그 위로 어, 동쪽, 해가 뜨는 동쪽은 사자 깃발 아래 유다 진영을 중심으로 잇사갈, 스불론 지파가 진을 치고요. 또 서쪽은 소 깃발 아래에 에브라임 진영을 중심으로 므낫세와 베냐민 지파가 진을 치고요. 남쪽은 사람 깃발 아래 루벤 진영을 중심으로 시므온과 갓지파가 진을 치고요. 북쪽은 단 진영을 중심으로 아셀과 납달리 지파가 독수리 깃발 아래 진을 쳤습니다. 여기에서 네 동물은 아, 이사야 육 장이나 계시록에 나와 있는 네 생물과 동일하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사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이 깃발을 들고 있다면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임을 알 수 있고요. 또한 영계와 물질계 안에 예수께 속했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아, 두 번째, 기호와 군기는 집합 장소를 표시할 때 사용합니다. 이사야 십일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모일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시는데요. 여기에서 깃발은 집결 지점을 표시하여 그들이 어디에 함께 모이는지를 보여줄 것입니다. 이사야 십일 장 십 절을 읽어드리면 그날이 오면 이새의 뿌리가 높이 세워져 만백성을 집결시키는 깃발로 설 것이다. 모든 민족이 그에게 나아오고 그의 본부가 영광스럽게 되리라. 자, 그날이 오면 이새의 뿌리가 높이 세워져서, 여기서 이새의 뿌리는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높이 세워져 만백성을 집결시키는 깃발로 설 것이다. 예수님이 깃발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중심으로 사람들을 모으는 거죠. 자, 십이 절. 그분은 모든 민족이 볼 수 있게 깃발을 높이 드시고 흩뿌려진 이스라엘 유랑민들을 불러 모으시며 뿔뿔이 흩어진 유다 난민 모두를 땅의 사방과 칠대양에서 이끌어 오실 것이다. 자, 그분은, 주님은 모든 민족이 볼 수 있게 깃발을 높이 드시고 사람들을 모은대요. 십 절과 십이 절에 사용되어져 있는 이 깃발은 네스인데요. 아, 군기를 상징하는 영화 포기, 표기 스탠다드 또는 기호를 상징하는 어, 배너나 ensign이 모두 사용되었습니다. 이 구약 성경에서 네스는요, 아, 공동체의 집단적인 행동이나 또한 중요한 정보의 전달을 위하여 사람들을 함께 모일 때 표지나 또는 기치, 그 장대 기둥으로 깃발로 의미합니다. 사람들이 집결했을 때 대부분 가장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는 전쟁을 하기 위하여 군대를 모으는 것이었습니다. 자, 이사야 지금 십 사 절 말씀에도 보면 아, 그들은 피를 나눈 형제로 하나 되어 남은, 남은 자들이 피를 나눈 형제로 하나 되어 서쪽으로 블레셋 사람들을 덮치고 동맹군을 이뤄 동쪽의 민족들을 약탈하며 에돔과 모압을 공격할 것이다. 암몬 사람들도 그들과 같은 처지가 될 것이다. 자, 하나 되어 전쟁을 하는 거죠. 모여서. 이 목적으로 깃발 아래 그들을 불러 모았다라고 말씀하고요. 또 예레미야 오십일 장에 보면 네스주의에 병사들을 소집하는 어떤 전쟁 경보로 나팔도 사용하는데요. 땅에 길을 세우며 열방 중에 나팔을 불어서 열국을 예비시켜 그를 치게 하라. 깃발과 나팔을 불어서 전쟁을 위하여 사람들을 모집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쟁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이 깃발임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기호와 군기는 신호를 보낼 때 사용합니다. 이사야 오 장은 신호를 보내기 위해 깃발이 사용되어진 방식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이십육 절을 읽겠습니다. 아, 그분께서 깃발을 들어 먼 나라에 신호를 보내신다. 휘파람을 불어 땅 끝에 민족들을 불러들이신다. 그러자 적이 그들이 온다, 달려온다. 초등학교 운동회 때 백 미터 달리기를 하죠. 출발선에 선수들이 준비하고 있으면 맞은편에서 선생님이 깃발을 들고 수신호를 보내면 달리기가 시작되죠. 이렇듯 깃발은 신호를 보내기 위하여 사용합니다. 자, 네 번째, 기호와 군기는 중요한 사건을 알릴 때 사용합니다. 이사야 십팔 장에 보면 아, 중요한 일을 알리기 위하여 이 기호와 군기가 사용된 방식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십팔 장 삼 절 말씀에 보면 모든 곳, 모든 자들, 땅의 모든 주민들아, 산의 깃발이 나부끼는 모습이 보이거든 잘 보아라. 나팔 부는 소리가 들리거든 잘 들어라. 아, 중세에 그 성에 깃발이 달려 있어요. 그러면 성주가 지금 그 깃발에 있다. 그 성 안에 있다. 그리고 깃발이 내려져 있으면 성주가 출타 중인 것을 의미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사건을 알릴 때 파발마들이 깃발을 꽂고 달리죠. 중요한 일을 알릴 때 깃발을 사용합니다. 다섯 번째, 기호와 군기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하여 사용합니다.
아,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 아말렉 족속이 패했을 때 모세는 승리를 축하하기 위하여 단을 쌓았습니다. 아, 모세는 이스라엘이 집결하는 이 깃발이 여호와라는 것을 깨달아요. 그리고 나서 그 단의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고 하죠. 주님은 나의 깃발이시다. 여호와는 내 승리의 깃발이라는 뜻을 나타내죠. 어, 후에 모세는 광야에서 놋뱀을 만들어서 네스, 즉 장대에 달죠. 백성들에게 치유와 생명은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있는 것을 교훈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가장 강력하며 탁월한 도구는 깃발입니다. 우리가 깃발을 들고 서면 공중에 권세 잡은 자들이 우수수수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호와 군기, 깃발이 그들이 누구에게 속했는지를 나타내고 그들의 집결 장소를 표시하고 신호를 보내고 사건을 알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하여 구약에 사용하였다면 신약교회인 우리들도 동일하게 이 깃발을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약교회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미 승리하셨기에 승리한 위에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며 전쟁을 하죠. 오늘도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